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024년 5월 20일 화요일입니다. 며칠 전에 광주 사태가 일어났던 5월 18일이 지나갔습니다. 5월 18일이 되면은 우리 국민들 거의 대부분이 가해자가 됐든 피해자가 됐든 가슴 한켠에 그 엉어리를 우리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 지울 수 없다는 그 이야기는 그 당시의 사건 자체도 자체지만은 우리 국민들의 가슴 속에서 왜 그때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슴 아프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면에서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피해를 입었던 분, 사망을 했던 분, 또 상처를 부상을 입고 아직까지도 고통에 계시는 분, 또 그 당시에 많은 실종자가 아직까지도 말하자면 밝혀지지 아니하고 했던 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조사를 그동안 많이 했어요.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이렇게 좌파 대통령들이 나와가지고 집권, 그리고 10년 동안 또 문재인 대통령까지 15년 동안 집권을 하면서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세세한 내용들을 밝히지 못했던 점은 굉장히 유감이다. 이런 생각을 아니할 수 없는 것이죠. 5월 18일 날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겪었던 그런 사건인데요. 제가 그 군대에 있을 때 겪었던 사건이 우리나라의 그 역사에 한 획을 그어도 충분한 그런 아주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군대에서 전부 다 제가 경험했습니다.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5.18 광주사태, 그 당시에 광주 사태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12.12 사건, 네, 12.12 사건, 그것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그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이런 그 굵직굵직한 사건을 겪었던 저로서는 광주 5.18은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지금까지도 그 상흔이 우리 국민들에게 제대로 아물지 않아서 많은 국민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동안 광주 사태 당시에 순직한 많은 사람들, 목숨을 잃은 분들도 계시고, 또 많은 상처를, 부상을 입고 아직까지 그 치유가 되지 못해서 그런 그 어떤 마음의 고통, 또 육신의 고통, 이런 것을 몸소 겪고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아직까지 어디에 있는지 알지도 못하는 실종자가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네, 이분들을 찾기 위해서 그 가족이나 또 그 광주 사태와 관련된 그 이해단체 이런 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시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찾지 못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여기에서 한 가지 그 당시에 순직한 분, 또 상처를 입었던 분, 뭐 이런 많은 분들은 그동안에 수십 년에 걸쳐서 우리 국민들에게 회자되고 또 기억되고 그래서 이제 국가로부터 또 일정한 보상도 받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서 간과한 사건들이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사망한 군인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디에도 뭐 인터넷을 찾아봐도 어디를 찾아봐도 그 당시에 광주 사태에 순직한, 광주 사태에서 순직한 우리 군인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찾으려고 하지도 않고 누가 순직을 했는지, 누가 왜 죽었는지, 몇 명이나 죽었는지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알리고도 하지 않고 또 그 당사자, 유가족들, 이런 사람들도 그것을 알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알리려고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가슴속에 엉어리를 묻고 살면서도 세상이 두렵고 괜히 내 자식이, 내 가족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힐난을 당하고 힐난을 받고 그래서 혹시 살아있는 사람들이 혹시나 어떤 불이익을 연좌제로 인해서 받을까 그런 것이 두려워서 세상에 자기의 말하자면은 억울함 이런 것들을 세상에 밝혀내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그 내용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군대에서 그 광주 사태가 일어났을 때를 그 기억을 더듬어서 이렇게 그 한번 보면은 그 많은 그 시위대들이 이렇게 그 군인들하고 그 현재 공수부대 그 진압군들이죠. 공수부대들하고 이렇게 그 서로 이렇게 부딪혀서 말하자면은 그런 그 어떤 그런 그 와중이었었는데 보면은 그 이 버스로 그냥 서로 이렇게 그 뭐 마주 서 가지고 이제 서로 구호도 외치고 뭐 그렇게 했는데 버스로 그냥 그대로 몰아가지고 전투경찰 또 군인들 그냥 그대로 그냥 갖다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쓰러지고 경찰들이 전투경찰들이 쓰러지고 하는 걸 보고 그래서 뭐 사망을 하고 또 이제 그런가 하면은 그 이 무기고를 습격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그 시위대들이 무기고를 습격을 해서 그 말하자면 이제 이 경찰들 또 그 공수부대 이런 그 진압군들하고 서로 맞서고, 저는 그 참 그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로 그겁니다. 이 무기를 가졌다는 거. 뭐 그 당시에 절박하니까 무기를 가졌겠죠. 근데 무기를 가지고 어쨌든 무기를 가지고 같이 대항을 했다는 거, 이 자체로서는 뭐 그 당시도 그랬지만 지금도 생각을 해보면, 무기를 그때 뭐 무기를 가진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뭐 죽을 사람이 안 죽고 뭐 살 사람이 뭐 살고 이런 건 아닌 텐데, 그 무기를 가졌다는 것 그 자체에 대해서 어떤 그런 그 말하자면은 그 민중운동, 그러니까 그 공수부대 진압에 대한 어떤 그런 항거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그 순수한 민주화에 대한 어떤 그런 열의, 정신, 막 이런 것들이 좀 퇴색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돌이켜서 이렇게 보면 그 당시에 사망자는 많지만은 이들을 그 선동하고 주동했던 그런 사람들은 지금까지 사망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 뭐 지금까지 또 그런 사람이 혹시 또 뭐 제가 잘 모르는 부분에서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상식에서는 그 당시에 사망자, 그 시위를 주도했던, 앞에서 리드했던 이런 사람들 중에서 사망자는 없었다. 시위대가 격해지고 이러니까는 서로 시민군이라고 해가지고 스스로가 어떤 그 조직을 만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항을 했던 것이지, 실질적으로 그 처음에 시위를 주동했던 이런 사람들은 사망자가 없지 않았나 하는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런 시위가 격화가 됐던 그 원인 중 하나는 지금도 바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만은, 그 당시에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뭐냐면은, 이 시위꾼들 중에서 경상도 공수부대가 전라도 사람들의 씨를 말리러 왔다. 누가 퍼뜨렸는지 모르겠어요. 이것이 가장 큰 그 당시에 어떤 그 말하자면 이 사태를 악화시킨 그런 그 이 가짜 뉴스였고, 그런 거 하면은 공수부대가 대금으로 임산부를 찔러서 태아를 꺼냈다. 뭐 이런 그 가짜 뉴스들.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 그냥, 처음에는 일반 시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뭐, 시위를 그냥 뭐 누구 하는가 보다. 뭐 이렇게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그냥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뭐 무슨 뭐, 이번에 저 시장에 좀 가서 파 한잔 사올게 이러고 나갔던 사람이 그냥 죽어서 시신돼서 들어오고, 또 예고생들이 뭐 엄마 뭐 아버지 학교 갔다 올게 하다가 또는 뭐 학원 갔다 올게 하면서 나갔다가 또 그냥 죽어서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을 죽였던 것이 아니고, 가다 보니까는 공수부대하고 어떤 그런 그 서로 대치된 상태에서 말하자면 그 공수부대원들이 뭐 이런 총칼을 들고 이렇게 뭐 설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격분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이 사람들은 원래 그 시위 참가할 생각이 없었어요. 이 사람들이 가가지고 보니까는 눈이 그냥 확 뒤집히니까 그냥 같이 대항하고 이러다가 그냥 죽고 뭐 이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그 많이 죽었던 그런 그 사건인데, 그 당시에 제가 그 우리 부대에 같이 있던 그 제 그 후임병들 보면은 그 광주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이제 뭐 한 일주일 전인가 해가지고 이제 휴가를 갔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전라도 그 전남 뭐 어디 보성인가 어디 그쪽 지역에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휴가를 나가지고 오지를 못해. 왜 처음 다 이 민간인들이 시위대들이 군인들은 보면 다 죽여버리니까. 그래서 막 귀가 시간이 늦고 줄령 태산을 넘어서 밤에 막 그냥 군인들을 피해가지고 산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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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부대로 복귀했던 그런 기억도 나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때까지 그러니까 그 이 공수부대원들이 제가 알기로는 약 24명, 24명의 공수부대원들이 광주 사태로 인해서 사망을 했습니다. 사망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 그 말하자면 국가의 명을 받고, 국가의 명령을 받고 출동을 했다가 말하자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맞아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24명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전부 다 그 여러분들 뭐 TV에서 그런 내용들을 역사 기록물이라든가 뭐 그 당시에 방영됐던 이런 그 TV 그 화면들을 보면은 이 사람들 전부 다 하나같이 그 M16, 그 당시에는 뭐 최신의 총이 M16이었으니까 M16 소총을 다 어깨 하나씩 울러 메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뭐 그 중에서는 뭐 그러니까 탄창 15발들인가요? 뭐 하여튼 그렇게 끼게 되는데 그 탄창을 갖다가 장전을 하고 총을 울러맨 그런 경우들이 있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그냥 그 탄창 없이 그냥 총만 이렇게 이제 어깨 울러맨 이제 막 그런 경우들이 있기도 한데 어쨌든 이 사람들이 그 진압을 하다가 시위대들한테 붙들려가지고 맞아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이 갖고 있던 그 총기를 가지고 자신들을 말하자면은 그 방어를 하지 못했다. 왜 그랬을까? 공수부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적의 전쟁이 났을 경우 적의 후방에 침투해가지고 적의 요인이라든가 뭐 이런 암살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말하자면 이게 보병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런 군인들이 이제 진격을 할 때에 어떤 그런 교두보를 확보하고 뭐 이제 그런 그 아주 그 일반 군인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그 훈련 과정을 거치는 막 그런 특수부대인 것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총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민간인들한테 붙들려 가지고 맞아 죽었어. 그래도 자기 총기를 사용하지 못했다는 것은 어떤 그 군인 정신, 상부로부터 어떤 명령이 없이는 이 총기를 사용할 수 없다 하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절대적인 상명하복의 그 군인 정신, 이것 때문에 결국은 뭐 목숨을 잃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데 시위가 끝나고 이제 말하자면 지금에 와가지고 살펴보더라도 이 사람들의 어쨌든 그 사람들이 국가의 명령을 받고 상관의 지시에 의해서 명령에 의해서 자기들의 업무를 수행한 거죠. 업무를 수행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맞아 죽었다. 그런데도 지금까지 이 사람들에 대한 보상이라든가 이런 것이 공개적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이것에 대해서 누구도 여당이든 야당이든 또 그 당시에 그 피해자들도 여기에 대해서 이런 반구 서로 말을 꺼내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지금 현재 와가지고 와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재조명되어야 되고 이 사람들을 갖다가 음지에 있던 것을 양지로 끌어내서 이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어요? 국가에서 징집해가지고 와서 군복무해 하니까는 군대 왔다가 그리고 국가의 명령에 따라 진압하러 나갔다가 그리고는 그냥 맞아 죽어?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근데 뭐 말이 되고 안 되고 뭐 그런 거는 지금 와서 그런 걸 논해서 뭐 하겠습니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어쨌든 그 사람들도 이제는 그 사람들에 대한 예우가 필요하다. 명령에 의해서 집행한 것은 무슨 죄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한 유가족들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도 이루어져야 되고 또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어디에 지금 그 묘가 설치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막 국립묘지에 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이건 안 되는 거죠. 국립묘지에 안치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보면은 이 헌법 정신, 그러니까 그 광주 사태를 갖다가 헌법 정신에서 바라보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민주당을 비롯한 이 좌파에서는 줄기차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광주 시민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물론 광주 시민들의 그 당사자들로서는 그렇게 뭐 이야기하는 것은 뭐 당연합니다. 그리고 또 그쪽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정치 기반을 하고 있는 민주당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역시 일리가 있는 얘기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얼마 전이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광주 지역에 내려가서 그쪽 국민들한테 광주 민주화 운동, 광주 민주화 운동을 갖다가 헌법에 수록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또 얼마 전에는 그 한동훈 위원장이 그 22대 총선 유세를 지원 다니면서 그때 또 한 얘기가 광주 그 사태, 광주 정치 민주화 운동을 헌법에 수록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은 헌법에 수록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급하고 뭐 하니까는 또 그쪽 지역에 가가지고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그쪽 지역에 가서 시선을 좀 모으기 위한 뭐 그런 한 이야기로 뭐 당연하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하면은 너무 말하자면은 책임 없는 이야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광주 민주화 운동은 우리 일쪽 그 국민의 절반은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국민의 또 절반은 그렇지 않다. 이건 그렇지 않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국민들의 합의가 있어야 되고 또 국민들의 어떤 그런 그 관심 사항이 크게 되었을 때 가능한 이야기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이죠. 그 동사무소에 갔더니 이렇게 동사무소 가면 이제 인감을 하나 떼기 위해 가지고 동사무소를 가는데 거기 앞에 이렇게 보니까는 여기 써져 있어요. 뭐라고 써져 있는가 하니까 혜택 그 인감증명이 뭐 300원인가 500원인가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 광주 그러니까 국가유공자 이런 사람들한테 혜택이 있고 그 다음에 광주 민주화 운동 유공자도 인감증명을 하나 심지어 떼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말하자면은 감형을 해주더라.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인감증명 이게 몇백 원 한다고 이것까지 혜택을 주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2, 3년 전에 저기 저 강원도 그 임원항에 가면은 거기 가면은 그 김수로 부인의 그 공원이 있어요. 임원항에 보면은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아주 그 이렇게 언덕이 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앞에 그 동해 바다가 탁 트인 게 아주 그 바람이 살살 불어오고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근데 거기 가서 가기 위해 가지고 그 이렇게 보면은 그 입장권을 사야 되는데 거기에도 보니까 똑같이 돼 있어요. 말하자면은 광주 민주화 운동 유공자도 또 보니까 그 할인 혜택을 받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그 강원도 임원항이 그렇게 큰 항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공원이 있는 것은 그게 아마 국립공원은 아닌 것 같고, 그런 무슨 도립공원이나 아니면 뭐 그 지역의 무슨 지방자치단체에서 관리하는 무슨 그런 공원 같은데, 근데 거기에서도 광주 유공자에 대한 혜택이 있더라. 저는 그때 야, 이런 것도 혜택이 있네. 그렇다면 광주 유공자들이 받는 혜택은 굉장하다. 예, 저는 상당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예, 우리가 늘상 그 문제가 되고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는 광주 그 유공자들에 대한 그 혜택을 받고 있는 그 명단을 깔아. 명단이 누구냐? 어떤 사람이 거기서 명단을 받고 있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그 옛날에 그 저 민주당 소속의 이해찬 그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광주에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나도 유공자가 돼 있더라. 아마 그 서울 쪽에서 무슨 뭐 이렇게 시위를 하고 뭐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본인이 실토를 했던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예, 윤석열 대통령이 광주에 내려가 가지고 자기가 본인이 후보 시절이죠. 자기가 대학교 때 이제 그 법대생이니까 대학교 때 이제 그 모의 재판을 하는데 전두환을 갖다가 전두환 전 대통령을 갖다가 자기가 사형 선고를 내렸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주위에서 윤석열 후보자의 이야기를 듣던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그 아주머니 한 분이, 아, 그렇다면 윤석열 그 당시 후보입니다. 윤석열 후보에게, 아, 그렇다면은 유공자로, 광주 민주화운동 유공자로 등록을 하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는 윤석열 후보, 아, 예, 그런 건 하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그 당시에 앞에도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당시에 현장에 있지 않았더라도, 광주 사태가 일어났을 그 당시에 있지 않았다 하더라도 민주화라고 하는 그 당시에 뭐 시위를 하고 데모를 하고 전국을 했던 사람들은 모조리 다 말하자면 민주화 유공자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혜택들을 많이 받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멀리서 와가지고 그 대학교 4학년 때 모의 재판을 하는 거는 법대생들은 뭐 다 하는 그런 그 과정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거기에 민주화 등록의 대상자 된다고 할 것 같으면은 광주에 사는 사람, 전라도에 사는 사람, 또 그 외에 뭐 전국에서 그 시위에 뭐 하고 했던 사람들은 모조리 다 말하자면 거기에 다 등록이 돼서 지금 국가로부터 막대한 혜택을 받고 또 이것을 공개적으로 이렇게 오픈하기가 말하자면은 누구누구 몇 명이 어떤 혜택을 받고 있는 것을 밝히는 것을 밝히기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헌법 정신은 그야말로 헌법에 이 부분을 올리기 위해서는, 헌법에다 이거를 수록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들이 다 해결되지 않고는 절대로 이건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모든 국민이 절반은, 국민의 50% 절반이 이 부분에 대해서 광주 사태에 대해서 아직도 무슨 뭐 이거는 그 당시의 사태가 정당하지 못하다 하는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뭐 국민의 절반 정도 가까이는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를 무시하고 그냥 헌법 정신을 그냥 수록한다? 그런 헌법 정신을 수록하는 거는 그걸 또 두고 두고 우리 세대에서는 그것이 서로 또 서로 간의 어떤 그 알력이 반복되는 막 그러한 또 하나의 그 어떤 막 골칫거리라고 하여튼 표현하면 좀 이상하지만 하여튼 그래서 서로 반복되는 그런 경우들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떨치어 버릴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당시에 그 순수하게 그야말로 억울하게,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이죠. 그 사망한 사람들, 이분들은. 이분들의 어떤 그런 그 명예를 위해서도 사실은 이런 사람들은 다 떨어져 나가야 된다. 순수하게 민주화 운동을 하고 그야말로 자기 생명을 희생하고 이런 사람들에 대한 그야말로 순수한 고귀한 이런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뭐 잡것들이라고 할까? 하여튼 옆에 있는 그 군더더기 이런 거 다 떨쳐내야 된다. 이 스스로 좀 정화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정말로 목숨을 바친 이 순수한 사람들의 명예가 더 높이 올라가고 이 사람들을 우리가 기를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지, 이 사람들하고 그냥 뭐 옆에서 그냥 다 그냥 붙어가지고 그냥 뭐 나도 그냥 하나 좀 뭐 어떻게 좀 혜택 좀 받자 해가지고 하는 사람, 이게 다 그냥 하나로 어떤 뭐 뭉뚱그려 가지고 하나의 그 단체가 된 이런 그 하나의 덩어리가 된 이런 상태에서는 이것을 숭고하다 이렇게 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와 더불어서 이런 사람들은 다 물리치고 스스로 정화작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순수하게 거기에서 희생당한 이런 사람들만 모시고, 그 다음에 이 아직 그 자기들의 그 국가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의 업무를 그야말로 충실히 수행하다가 사망한 이런 우리 24명의 이 군인들, 이분들하고 같이 어떤 그런 그 서로 어떤 그런 같이 어떤 그런 하나의 집합체가 되었을 때, 이것을 헌법에 올렸을 때, 헌법에 수록을 하고자 했을 때 국민들의 반감이 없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많은 어떤 국가든 간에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에는 뭐 서로 다 반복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지금도 뭐 보면은 그저 뭡니까, 대통령 그 채상병과 관련돼 가지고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민주당과 대통령실 이렇게 이제 서로 이제 어떤 그런 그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채상병이 잠깐 제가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채상병 문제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다 똑같을 거예요. 젊은 군인들 이 역시 군대에 나갔다가 그 잘못된 어떤 그런 그 지휘관의 어떤 판단이겠죠. 지휘관의 판단으로 인해 가지고 그것도 자기 본업도 아니야 이게. 대민 그 지원 나갔다가 그렇게 그 어떤 안전장구 착용 하나 제대로 하지 않고 하는 바람에 우리 그 채상병이라고 하는 억울한 생명이 순직을 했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누가 명령을 내리고 안 내리고 사단장이 내렸느냐, 아니면 또 뭐 밑에 그 저 지휘관 뭐 대대장 또는 현장에 무슨 장교가 있었거나 뭐 초급 장교가 있었거나 아니면 무슨 또 그 관리를 하는 무슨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군대 그 어떤 직책들이 있겠죠. 이 사람들이 관리를 했거나 간에 하여튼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저는 항상 군대에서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군대에서 보면은 말이죠. 어떤 밑에 사병들이 어떤 사고, 총기 사고라든가 무슨 뭐 그런 채상병처럼 어떤 그런 그 불의의 사고라든가 이런 것을 사고 안 하게 되면은 꼭 이 책임을 누구한테 묻느냐, 꼭 별자리들한테까지도 그 책임을 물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그 진급의 문제가 되고 이런 것들이 꼭 일어나게 되는데, 저 생각은 이거 잘못됐다는 얘기죠. 왜냐하면은 이 적어도 별자리들은 말이죠. 별자리까지 별을 달려고 하면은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그럴 거 아닙니까? 뭐 아무 뭐 전문도 없고 뭐 능력도 없는데 별을 달아주겠어요? 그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가 말하자면은 이 장군이 되고 하는 그런 건데, 밑에 사병이 무슨 그 사고로 인해 가지고 사망을 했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은 꼭 그 위 별자리까지 책임을 묻는 거에 대해서는 그런 일이 빈번하다 보니까 이 장군들이 결국 나중에 뭐 어떻게 하겠어요? 군인들한테 이 훈련을, 이 엄격한 훈련 같은 걸 잘 안 시켜요. 그리고 뭐 유격 훈련이라든가 뭐 이런 걸 잘 안 시킵니다. 그 이게 뭐 군대라고 하는 게서 훈련을 열심히 해가지고 적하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이 훈련이 이게 말은 잘 돼놨어요. 무슨 뭐 훈련이 땀 한 방울은 전쟁 때 피 한 방울 같다. 그 뭐 맨날 그런 구호는 써놨는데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은 어떤 군 장성들한테까지 이런 책임을 묻다 보니까, 예? 말하자면 군대 어떤 그런 훈련 자체의 강도가 낮아지고 특히 유격훈련 같은 거 이런 거 보면 굉장히 그 강도가 낮아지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저는 적어도 이 부분만큼은 이 장성들한테까지 별자리들한테까지 책임을 묻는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그 잘못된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공청회라든가 또는 뭐 현장 어떤 그런 지휘관들 또는 예비역들 많잖아요. 예비역들은 아무 책임이 없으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서로 공청회를 열어가지고 어떤 외국의 사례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연구해서 이 국방력 강화라는 게, 우리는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하고 지금 대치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무엇보다도 군인들이 전력이 막강해야 됩니다. 막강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군인들 자체의 어떤 그런 그 전투력 이런 향상을 하기 위해서는 교본대로 말하자면은 어떤 그런 그 뭐 사망자라든가 이런 게 없이 했으면 좋겠지만은 훈련을 하다 보면 그게 사람 뜻대로 안 돼요. 그게 뭐 몇백 명씩, 몇천 명씩, 몇만 명씩 훈련하는데 그게 뭐 한 사람씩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뭐 그렇게 뭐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중에서는 탈락자도 나오고 낙오자도 나오고 때에 따라서는 뭐 사망자도 나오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 군 장성들한테까지 최고 전문가들한테까지 이런 책임을 묻는다는 것은 저는 잘못된 생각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